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하루 또 열심히 살아내야겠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 신앙의 삶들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요한 1서 2장 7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써 보내는 것은 새 계명이 아니라 여러분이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입니다. 그 옛 계명은 여러분이 들은 그 말씀입니다. 나는 다시 여러분에게 새 계명을 써 보냅니다. 이 새 계명은 하나님께도 참되고 하나님께도 참되고 여러분에게도 참됩니다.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옛 계명, 지난날 우리가 살아왔던 방식, 나는 다시 여러분에게 새 계명을 써 보냅니다. 새로운 계명, 새롭게 살아가야 할 모습들, 우리들의 삶에 대한 모습들을 한번 돌아볼게요. 우리 삶에는 옛사람과 새사람의 모습들이 있죠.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요? 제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살아왔던 시간들, 그리고 하나님을 알고 깨닫고 나서 살아갔던 시간들은 완전히 다른 의미입니다. 옛사람이라고 해서 그 전에 또 잘 내 삶이 삶이 아니었느냐? 또 그렇지 않거든요. 나름대로의 목표와 삶의 가치는 있었지만 새 계명으로 나에게 다가오신 예수님. 이 새 개념은 하나님께도 참되고 여러분에게도 참됩니다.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 그렇게 표현되어져 있어요. 요한복음 1장에는 예수님께서 빛이다, 예수님이 빛이심을, 빛 가운데 계시다 라고 하는 사실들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예수님을 빛으로 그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새 개념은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랑. 새 개념의 다른 이름, 그것은 교제입니다. 교제. 요한 1서의 핵심 내용은 바로 사랑과 교제입니다. 하나님과 성도의 교제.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안에서 깨달으며 살아가는 삶. 저의 옛사람의 모습을 생각하면 그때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었잖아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믿고 새 계명으로 주님을 따르며 나아가는 저의 삶을 생각하면 완전히 180도 다른 삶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모르는 것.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이렇게 묵상하고 있고요. 묵상 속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고 무엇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을 어떻게 생각하며 살아가게 하시는지 끊임없이 깨닫게 해주세요. 그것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는요, 성도 간의 교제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대화를 나누고 누군가의 마음을 깨닫고 그 마음 안에서 느껴지는 마음, 그 안에서 사랑을 깨닫고 사랑을 느낍니다. 깊은 이러한 사랑의 교제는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를 깨닫게 되어지고 무엇보다 누군가와의 깊고 깊은 교제를 통해서 마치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끊임없이 서로 간의 교제를 통해서 세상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어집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교제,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소중한 사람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어지죠. 많은 학생들, 그리고 아침에 이렇게 나오면서 사랑하는 가족들 허그하고 또 뽀뽀도 하고 또 밝게 인사하고 또 어떤 친구와는 삶의 어려움 또 좋은 소식들을 나누면서 마치 내 일인 것처럼 교제의 가치, 사랑의 의미들을 깨달으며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역자분들과 이렇게 촬영했거든요. 어쩌다 촬영을 했는데요. 촬영을 하면서 그런 마음을 느꼈어요. 물론 어쩌다 한올 이 촬영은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고자 시작했는데요. 어느 순간은 그 촬영의 개념이 더 사역자분, 우리 목사님, 그리고 우리 전도사님들, 우리 간사님들에 대해서 더 그 마음을 알게 되고 깨달아지면서, 아, 지금 우리가 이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보다 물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그분들이 잘 살아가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제시해주기 위한 깨달음을 위해서 하고 있지만 지금 우리는 교제하고 있구나. 촬영 안에서 새로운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 촬영 중에 그런 마음이 느껴지더라고요. 한 분 한 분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또 목사님 말씀하시고 하시는데, 아, 이분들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셨구나. 아, 지금 교제하고 있구나. 지금 사랑하고 있구나. 함께 사역하며 귀한 우리 한올교회 그리고 온양 한올 중고등학교를 진실로 하나님 앞에서 교회를 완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마음 다해 사랑하고 있구나. 우리 교제하고 있구나. 고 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분명한 선물입니다. 새 계명은 사랑입니다. 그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은 무엇이라고요? 바로 교제이죠. 오늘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교제하십시오.
또한 하나님과 사랑하십시오. 또 소중한 이들과 주변 분들과 많이 교제하십시오. 또 많이 사랑하십시오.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놀라운 신사랑을 발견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더 교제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며 오늘을 또 싱싱하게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의 신앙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합니다. 오늘도 교제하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오늘도 믿음의 싱싱함으로 하루를 멋지게 살아가십시오.